많은 사람들이 나이 들어가면서 늙고 병들고 죽는 것에 대해서 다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을 갖고 있는데요.
그래. 맞아. 맞아.
이제, 이제 스님도 이제 이렇게 병도 이렇게 알아보시고 더군다나 암은 많은 사람들이 공포스러워 하-, 하는데 이제 스님은 늙어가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음. 슬프죠, 뭐, 한마디로.
아, 아, 너무 솔직하게 또.
어, 받아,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 자연현상, 근데 받아들이고 뭐 그렇게 해야 되는데, 정말 어떤 두려움?
<laughs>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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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려움 같은 게 있어요. 그, 진짜 내가 서, 그, 뭐 서- 선점이라고 하나?
예.
그 잘 죽어야 될 텐데.
예.
그, 정말 그, 그런 삶의 마무리를 좀 아름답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면 어떡하나, 난 또 이름이 나서 소문이 금방 날 텐데.
<laughs>
그런 <laughs> 생각 들고.
예.
음, 마음의 집, 마음의 집이라는 이게 시집에도 없는 시인데, 살아있기에 늘 문이 열려있는 내 마음의 집엔 늘 손님이 많아 행복하다.
사람들. 예. 예. 예.
슬픔, 기쁨, 절망, 희망, 고뇌, 환희. 아침부터 밤까지 나는 이들을 편애 없이 다루는 엄마 같기도 하고 때로는 이들이 나를 가르치는 선생 같기도 하다. 한시도 비울 수 없는 마음의 집에 오늘도 칡차 한 잔 다려놓고 손님을 기다리는 내 마음의 집. 팔십팔 년 일월에 쓴.
야.
어, 재밌지?
예.
뭐 이거 어디
아니, 그때는 굉장히 젊으셨을 텐데.
어, 그때 이제 얼굴에 화상을 입어가지고 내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 팔십팔 년 일월에 병원을.
어. 예.
이건 어제도 발표 안 한 시인데 새롭더라고.
예.
그래가지고, 어, 그 손님이구나.
어.
<laughs> 슬픈 이런 것들이.
야. 그렇죠. 음.
어, 나를 선생님이고 엄마 같대. 이런 식. 그러니까 받아들이는 그 마음을, 그, 음, 잘 사랑한다는 게 이성적인 사랑과 말고 모든 사람을 이렇게 내 몸과 사랑한다는 게 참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을 만나면 사랑하도록 노력하는 것이지, 그 사랑을 진짜 목숨까지 내놓을 수 있는 그 사랑, 그게 쉬운 게 아니라고.
그렇지. 예.
그래서 그 이수연 군 같이 모르는 이웃을 위해서 음.
음.
내 목숨을 던질 수 있는 막 그런 위대한 사랑, 음. 그런 거를 우리 꿈꿔야 될 것 같아. 특히 수도사의 삶은. 어. 근데 정말 나한테 그런 용기가 있나. 그래도 그렇게 큰 사랑을 하도록, 그래서 수도원에 온 것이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 우리가 이번에 팔 박 구 일 동안 그 피정하는 주제가 생태 영성을 찾아서 그래갖고 이 지구에 대한 그 생태 모든 그거를 전공한 신부님한테 많이 들었거든요.
음.
그,
음.
그 환경 오염과 막 기타 여러 가지. 그 신부님이 이제 마지막에 자기 이제 개인적인 체험을 얘기하면서 너무나 지구와 유니버스 이런 자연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인간들이 왜 이렇게 자기를 오해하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음, 마음 상하고 막 이렇게 한, 그런 것들 있잖아. 그런 게 너무나 좀 음, 사소하게 느껴지더라는 거지. 거기서 내가 많은 어떤 음, 그런 생각이 들, 들더라고.
아하,
그래서 우리가 유니버설한 이 시대에 살면서 정말 사소한 것에 매이는 거, 그거는 정말 째째한 거구나.
아하, 아, 예, 예, 아하,
정말 우주적인 인간이 되고 인류 가족을 이렇게 사랑하겠다고 수녀원에 와서 내가 좁아지면 안 되지, 광안리 바다 같은 사람이 돼야 되지, 이런 결심을 나도 하게 되더라고.
음, 네, 어허, 아,
그래서 어, 나, 나 좀 같이 사는, 나 농담으로 우리 스님들이 스님이 자꾸 점점 더 착해져. 서, 성녀 되려고 그래. 그게 농담이지만 기쁘더라고. 어, 내가 막 팩팩하고 신경질 부리고 그러면 그런 말 하겠어요? 갈수록 착해지는 것 같아.
아,
그 말이 나한테 굉장한 어떤 덕담으로 느껴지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 내가 아프니까 좀 착해졌잖아. 말은 그렇게 하지만 그 노력이 헛되지 않았구나. 그런 생각이 들, 들어. 시는 잘 쓰면서 뭐 성격까지 이, 이, 이런 게 하는 것보다 시에 가까울수록 노력하는 거, 그치?
예,
시도 아름답게 쓰지만 그 시를 쓴 사람의 어떤 그렇게 되려고 하는 그 마음, 그, 그, 그 죽을 때까지 <laughs> 노력을 멈추지 말아야 되겠구나.
예, 예.
이제 한 송이지만 꽃이 돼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어.
어. 그러니까 예전에는 수녀님이 워낙 시가 또 아름답고 그러니까 근데 약간 음.
그래서 어, 어, 음, 음,
가시 달린 장미 같은 느낌의 <laughs> 구석도 있었는데 이제 진짜 이 광안리 바다 같은 또 보면은 은근히 수녀님이 배포가 있으시 배포가 있으시고 음.
음, 음, 에, 음,
참 이렇게 이게 대장부 스타일이랄까 이런 것도 분명히 또 있으시고 그러니까 그런 예전에는 그것을 자기를 제대로 드러내기가 어려운 수도복을 입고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본인의 가지고 있는 기질이 이렇게 이렇게 더 나오시는 것 같은데 예, 쉽게 이제 자신 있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예, 나오시니까 훨씬 더 좋습니다.
에, 맞아. 조심을 해야 되고. 맞아, 맞아. 응, 응. 자연스럽게. 응, 응, 응. 내가 농담으로 나 수련회만 이렇게 솔직히 좀 아깝지 않아? <laughs> 아, 내가 그런 게 아니라 수련들이 기획사 설립해도 잘했을 것 같아 막 이랬어.
그러니까
어, 그래서 나는 나도 내가 시만 쓰고 좀 이렇게 기획 이런 거 근데 내가 삶을 살수록 막 나, 내 안에서 막 어, 나 기획도 너무 잘하고 막 아이디어가 막 끝도 없이 나오고 어, 내가 왜 이러지 나 진짜 아우 내가 진짜 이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원장님한테 이렇게 물어보고 해야 되는데 네.
예, 예,
밖에 살았으면 내가 어떻게 됐을까 <laughs> 막 그런 생각 한다니까. 적어도 피디 정도 됐겠지 내가 이러면서 어, 벤츠 타고 다녔을 거야 막 이러면서 결혼도 한 세 번 했을 거야.
그렇죠. <laughs> 마릴린 먼로 하지 되지 않으세요 혹시?
아, 어, 어, 막 이렇게 막, 어, 막 이제 그런 말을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지 이제 어, 이쯤 해갖고 어.
어, 에, 에, 참.
<laughs> 이혼도 몇 번 했을 거래 나보고. 어, 막 음, 밥, 애들 밥도 안 했고 막 돌아다녔을 거라는 거야.
아, 참. 어,
아, 전혀 반대 그건 나 현, 현, 현모양처가 됐을 거라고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그 피 선생님이 저를 많이 아껴주셨는데 우리 지인 만나면 맨날 이랬대.
어, 예.
해인 수녀가 만약에 수녀난과 결혼했으면 어떤 모습이었을까? 괜히 당신이 그, 그런 상상을 하면서 아마 남편한테 강짜도 좀 부렸겠지 막 이런 말도 하고 그러셨대. 저 페미니스트거든 그분도.
아, 비천득신께서, 아, 참, 아, 재밌습니다.
어. 응, 응, 응. 음.
하여튼, 음.
안 가본 길에 대한 또 그런 게 있잖아, 그죠?
그럼요.
그래갖고
아. 또 우리 수녀님께서는 이제 팔십 년대부터 서진 룸살롱 사건 관련 사형수를 비롯해서 사형수들과 편지를 주고받고 이제 면담까지 가서 하시기도 하시고, 언젠가는 이제 그중 어느 사형수가 사형을 집행당해서 그 장례식에 다녀와서는 수녀님 생에 울 수 있는 눈물을 다 흘렸다고 하셨는데, 왜 그렇게 눈물을 그때 많이 흘리셨어요?
그래. 응, 네, 예. 음. 그때 한 명만 죽은 게 아니라 그때 열 명, 일곱 명을 한꺼번에 처형했을 거예요.
아.
그, 그래가지고 그 처형, 그러니까 당하고 뭐 유- 유품 정리하고 그 현장을 하여튼 같이 가- 어, 그때 그때 미사 집전한 신부님 돌아가셨고 나를 안내해주던 그 봉사자 안나라는 그 자매님도 돌아가셨고 다 저 세상 사람이 됐지만 그때 죽은 사람 중에는 이십 대도 있었고 그냥 젊은이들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너무 그게 마음 아파서 <laughs> 버스로 몇 시간 가는데 매일 그 눈물이 그때 많이 나더라고.
아.
나하고 그, 그더라고 피가 피 한 방울 섞인 그거 아닌데도 그렇게 슬프더라고.
음. 음.
아무튼 그래서 그분들이 보낸 편지 이렇게 있고 그런데 그때 막 생목숨을 이렇게 죽였다고 생각하니까 제, 어, 그, 그 이렇게 슬프고 그분들하고도 편지 연락을 또 주고받고 이랬기 때문에 음.
아. 아이고. 음, 음, 참.
아, 그래서 그때 이제 그분들 통해서 깨달은 것도 죽을 힘을 다해서, 그러니까 그 사람이 사형수 마음이 그렇잖아.
음.
언제 불려 나가 사형받을지 모르니까 요 순간순간을 너무 이렇게 오롯하게 사는 거에 말하자면 절, 아주, 아주 그냥 최대한으로 절, 절, 절실한 마음으로 그거를 내가 이제 또 그 사형수한테 그런 마음을 좀 배웠다 그럴까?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 사형수 하나는 장미기도라는 시를 많이 좋아했는데, 음, 나를 만나러 올 때 저울에다가 빨간 숯실로 이렇게 동정에다가 하고 왔어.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거라고 그러면서. 그리고 자기 해인선이 만나 이렇게 했으면 자기가 며칠 뭐 굶겠다고 하느님하고 약속을 했대. 그래서 만났으니까 그런 금식을 풀어라고 그랬더니 약속은 약속이기 때문에 마서 그걸 그 해야 되는데 그분들 죽었는데 그 아무튼 그래서 그때 그 사형수들 통해서 그 사형수들에 대한 그 선입견과 이런 것도 많이 그리고 아주 크게 간절하게 그 시간 시간을 그렇게 안타까워하면서 수행 같은 분을 우리가 진작 만났으면 우리가 이렇게 나쁜 짓을 했겠냐 막 이런 말도 하면서 그렇게 안타까워하더라고.
음. 아. 음. 음.
아무튼 근데 가끔씩은 또 그분들 생각이 나고 또 제 삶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 그 형제님들의 그 표정과 그 편지 이런 내용 같은 것들이 많이 자극을 주더라고.
음. 아. 아하. 아하.
저한테 산다는 것에 대해서 음, 진짜 사소한 것에 매이지 말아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어,
예. 예.
그래서 피 흘리면, 피를 흘리는, 흘리면서 김대건 신부님처럼 이렇게 목, 칼에 칼을 박고 주는 것도 그런 순교라고 하지만 우리는 카톨릭에서 또 하얀 순교, 피 흘림 없는 백색 순교라고 하거든.
예. 예, 예.
이렇게 수도생활을 어떤 면에서 백색 순교야.
아,
내가 이, 내, 내 마음을 자존심 상하게 하는 이 수임한테 팍 하면 쏴주고 싶지만 그 한번 참을 때는 백색 순교가 <laughs> 피 흘림 없는 순교가 되는 거거든요.
예. 아, 아, 아,
그래서 그런 연습을 통해서 이제 조금씩 이렇게 또 사랑을 이렇게 사랑도 좀 키워준다고 할까?
예, 예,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이렇게 널널한 마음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세상 모든 사람이 다 아무리 큰 죄를 지었어도 다 내 가족 같고 친구 같은 그런 마음이 한 오십 년 이상 수도생활을 하, 하고 나니까 아, 그러면서 <laughs> 되는구나 이제 이런 걸 내가 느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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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아, 바다 같은 마음이 정말 없는 게 아니구나. 어, 어떤 것에도 놀라지 않는 그런 마음이 되면서 다 이렇게 어, 우주 만물의 모든 것이 다 사랑스럽고 다 한번 피 한 방울 안 섞여서 사람도 다 왠지 어디선가 한번 봤, 봤던 사람 같기도 하고 막 이런 거 그런 마음이 이렇게 되, 되더라니까요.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형수든가 이런 사람에 대해서도 수녀님이 이렇게 젊은이들에 대해서 이렇게 마음 아파해주고 이런 것을 이게 이런 공감을 이제 젊은이들이 좀 느끼면은 그들이 이제 화가 좀 많이 누그러지고, 저도 이제 십 대 때 학교도 그만두고 밖으로 뭐 이제 방황하고 질풍노도의 시절을 보낼 때는 그때는 하여튼 세상을 다 그냥 불사질러 버리고 싶은 음.
어, 어. 어. 음. 음. 어. 어. 음. 음. 음.
그런 마음 있잖아요. 이제 젊었을 때는 그런 것들도 있는, 예를 들어 너무 사회적인 분노, 이 세상에 대한 그냥 이유 없는 분노, 항변 이런 것도 많고 그런데 그런 것을 이제 진짜 이렇게 안아주는 마음, 그래, 이렇게 보듬어주는 마음이 있을 때 조금씩 조금씩 누그러지는데 그런 것들 다 죽일 놈이라고 다 그냥, 그냥 빨리 사형시켜야 된다, 저놈들 가도 없애야 된다, 하여튼 이런 식으로만 더 적개심 분노로만 대하면 그것이 해소가 안 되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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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참.
그 제가 하나 또 터득한 것 중에 하나는 윤리도덕적으로 왜 이렇게 불륜 비슷한 거 있잖아.
예, 예.
어? 막 어떤 그 예를 들면 어떤 아가씨 하나가 그 형부하고 어떤 그런 관계가 있어갖고 몇 번 죽으려고 하다가 자살하고 이렇게.
음, 음,
근데 어떻게 나한테 <laughs> 왔는데 내가 함께 안아줬거든.
음, 아, 아,
야단 안 쳐서 고맙대. <laughs> 야단 안 쳐서. 그런 거더라고. 그러니까 무조건 그 어떤 잘못에 대해서 막 야단 치는 것만 생각했다가 한번 그냥 오죽하면 그 잘못은 잘못이지만 한번 안아주고 그런 마음, 아, 그것이 사람 마음을 덜 회개하게 만드는 거구나.
아, 참, 그러니까요. 그렇죠.
막 꼽혀 그냥.
음, 음,
너무 왜, 그래서 우리, 우리가 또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수녀 신부들, 목사님들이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왜 잔소리잖아요. <laughs> 잔소리를 해가지고는 사람을 별로 교화시키지 못한다는 걸 내가 깨달았어요.
예, 예, 예.
그냥 반대로 그냥 품어주고 천천히 스스로 본인들이 깨닫도록 해, 도와주는 거. 그것이 회, 회심에 이르게 하는 길이지, 막 다그치고 야단치고 막 그거는 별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경험해 보니까. 아, 아유, 그래서 뭐
아, 이렇게 안아줘야 되는데, 아이, 좀 안아주지.
이렇게 그 사기치고 하는 사람도 많고 나도 많이 당했어요.
예, 예,
그래서 거짓말하고. 그래서 그렇지만 그런 사람들을 그냥 그렇게 했을 때 교도소에 가서도 편지가 오더라고. 그때 내가 쓴 돈 이렇게 거짓말하고 그렇게 했는데 어, 얼마나 당황스러우셨냐. 그러니까 내가 이제 수녀님 그, 그, 그대로 되돌릴 수는 없지만 다른 사람한테 더 나쁜 짓 안 하고 음. 스님한테 잘못한 걸 그냥 기호 갚는 뜻으로 여기서 사, 살겠다. 뭐 그런 편지도 오고 그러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하여튼 그냥, 그냥 사랑에는 그, 그 용서라고 하는 게 어떤 그런 한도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끝이 없이 그냥 해야지 되고 자기 희생을 하지 않는 사랑은 없는 것 같고 그래서 그렇더라고.
예, 예.
어. 그 신창원 씨도 내가 그 마지막 만난 게 순천인가 거기서 이렇게 만났을 때 그때 내가 손을 좀 이렇게 잡아주고 뭐 하여튼 좀 그랬어. 근데 내가 이렇게 손을 잡아주고 막 그럴 때 자기 그동안 내 모든 그 막 서러움과 원망과 이런 거 다 한순간에 이렇게 없어지는 것 같다. 그렇게 편지가 뭐 왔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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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세상에. 하여튼 그러니까 수녀님 그걸 보고 신창원 저도 아유, 아니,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저는 이해가 가더라고요.
어, 진짜. 어, 그, 어, 어,
그러니까 너무 어렸을 때 엄마도 잃고 너무 어렸을 때 그러니까 돈 없다고 그런 육성회비 없다고 선생이 이렇게 이렇게 이게 손 대라고 뒤 두드려 패고 그러니까 어린 애들이 분노밖에 쌓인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 그래. 그래서 엄마 무덤에서 잤대잖아, 맨날. 엄마 무덤에, 그 갈 때가 엄마 무덤에서 어렸을 때 자고, 음. 그리고 아버지가 또 이제 그 면회 오던 그, 뭐 좋은 아버지는 아니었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그 자해했잖아. 나 그때 외국 가고 없었을 때인데.
예.
자살하려고 이렇게 하다가 그때 약간 뇌를 좀 다쳤나 봐요. 그래갖고 지금 어디 있더라? 지금은 광주에 있나? 아, 또, 또, 또 어디 또 갔더라고.
예.
응. 응.
너무, 너무 가슴.
계속 옮겨 다니더라고. 또 다니는데 또 신창원 편지를 보면 그런 문학소년이 없어.
음.
얼마나 내용이 완벽하고 잘 쓰고 다정하고, 어, 그, 어, 그렇더라니까. 음.
그런 사람 보면은 우리 사회가 공동 범죄인 것 같다 하는 그런 엄마도 어렸을 때 잃어버리고 그러면은 보- 보듬어 주니까 그냥 돈 없다고 두드려 패고 두들겨 패고.
맞아. 사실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그게 나쁜 짓을 계속 이제 하게 되고 음. 또 교도소에 가서도 그지. 어,
에휴, 그래서 이제 수녀님이라도 계셔서 그 평생 얼어붙은 암덩어리가 이렇게 수녀님이 하시니까 녹는 것 같다고 진짜 얼마나
아무튼. 아, 그럼 내가 이제 어, 내가 그분한테 좀 이렇게 그, 그 했던 게 그 신창원 그 형제님을 계속 정기적으로 음, 면담하고 그런 그 누구야 집사님이 계셨는데 그 집사님 집사님 나한테 와서 신창원을 다음에 간대. 그래서 내가 이천이 년도 그, 어, 향기로 말을 거는 꽃처럼인가 거기 이제 그 책에다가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좋은 마음을 윤동주 서시에 나오는 것 같은 그 하-, 하늘으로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마음을 이렇게 차, 분명히 안에 있으니까 좀 찾으라고 내가 그렇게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렇게 교, 교훈적인 말을 쓴 게 아니라 굉장히 좀 위로하는 그런 표현을 썼. 너무 이제 그게 좋았던가 봐, 이분한테. 그리고 좋은 마음이 돌아온 다음에 편지를 쓰려고 그러는데 그 좋은 마음이 계속 안 돌아와서 안 돌아온 채로 스님한테 글을 쓴다 그러면서 그 감사의 글을 썼더라니까.
음, 아,
그래서 그런 비슷한 얘기를 했어. 막 얼마나 막 너무 그렇게 하면 되겠냐 막, 막 교훈적으로 가득 찬 그런 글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이렇게 자기를 있는 그대로 해서 위로해서 거기서 너무 마음이 이렇게 도, 좋아졌는가 봐 자기가.
음, 예, 예.
그래서 그 다음에 그래서 내가 이제 암에 걸렸다고 하니까 샘터를 통해서 사랑하는 이모님 당신은 나에게 당산나무와 같은 존재라고 그러면서 제발. 그래서 자기가 또 돈이 어디 있다고 그 무슨 상황버섯 그런 거 주문해서 <laughs> 보내서 나한테 이벤트를 많이 했다니까. 또 내 생일 이월 칠일인데 이월 칠일 되면 또 그 뭐지 꽃바구니도 보내고 막 그랬어, 신창원 씨가. 어.
아, 그러니까 그 암덩어리가, 마음의 암덩어리가 녹았다는 얘기거든요. 수녀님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저도 지금 이제 수녀님 말씀을 계속 들으면서, 아우, 진짜 힐링 되네요. <laughs> 이렇게, 예, 가슴이 이렇게 시원히 박하사탕을 옆에서 씹는 것처럼. <laughs> 예.
창고에 그 편지 창고도 한번 보여줄게. 어.
예, 예전에도 저도 이제 본 적이 있는데 그 많은 사연들을 다 이렇게 보듬어 주시고 그 얼어붙은 가슴들을, 얼음장 같은 가슴들을 그렇게 이제 수녀님이 뭐 편지 하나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얼음장이 녹는 거죠.
본적, 어, 어, 그래 말.
자기 평생 한이 쌓이고 이러다가.
그래서 그런 십 대들이 굉장히 이제 커서 유명한 출판사 편집자가 되기도 하고 소설가가 되기도 하고 참 좋은 길도 많이 갔더라고, 사실.
예. 예.
그, 그 편지 한 통의 힘이 그, 이 사람도 그렇고, 어.
아, 그러니까 영혼을 살린 거예요, 살린 거.
어, 어. 이 사람도 그 모르는 분인데 답장을 내가 해주려고 해서 꺼내놨는데 막 용기 내 이 글을 올린다고. 어, 이거 봐, 어.
어, 그러니까 이해인 수녀님께, 수녀님께 용기 내어 이 글을 올립니다.
어, 어, 어.
야, 글씨도 이쁘게 잘 썼네.
음.
늘 힘없고 아프고 외롭고 소외된 이들에게 힘과 위로와 용기를 주시는 수녀님, 제가 이 글을 올릴 용기도 이런 수녀님 때문이에요. 저는 수녀님의 글을 시집을 대학생 때 처음 읽고 너무 좋아서 몇 번씩 읽곤 했어요. 얼마 전 수녀님의 시집을 우연찮게 사서 다시 읽게 되었어요. 읽는 중에 너무 감사해서 눈물이 났어요. 아, 이렇게 사시는 분이 있구나. 수녀님 어떻게 수녀님처럼, 아니 시처럼 삶처럼 살 수 있어요?
음.
온통 삶 가득 어떻게 살면 되나요? 때묻지 않은 순수한 글들이 내 마음의 맑음으로 깨끗하라고 눈물겨운 위로를 줍니다. 수녀님 이 편지가 어떻게 붙일지도 수녀님이 어떻게 받으실지도 모르지만 꼭 받으시고 읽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저의 인생이 제 뜻대로 되지 않는 크고 작은 시-, 에, 시험거리 같이 일들이 있었어요.
지금 다 쓰기엔 처음 글에 내 자신이 많이 부끄럽기만 합니다. 저는 오늘도 용기 내어 한 이 작은 행동이 부끄럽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수녀님의 글들을, 시들을 또 읽으며 가까이 하며 내 마음에 치유를 주는 글들에 무한히 감사드리고 살아가기를 기도해 봅니다. 또다시 이 글을 쓰도록 용기를 낸 내 자신의 부끄러움이 없기를 기도합니다. 홀로 서기 중인 누구누구가 올립니다.
음.
진짜 수녀님,
저 샘터로 보냈어. 그래서 이 수임한테 갔을까 지금 하고 있을 거 아니야.
아,
근데 이거 내가 답장을 그래도 해야 되겠다 싶어갖고 여기다 이렇게 둔 거거든.
예, 예, 예,
뭐 벌써 한참 됐어. 팔월 오일이니까 지금도 답장을 해야 되겠다.
예, 어,
그럼 그냥 포기하고 있을 때 내가 이제 친필로 <laughs> 어?
<laughs>
답을 보내면 얼마나 반가워하겠어. 그죠?
그러니까, 야, 수녀님이 이렇게 보면 이제 그 가보일 거야, 가보.
어, 이게, 이게. 그래서 이렇게 두, 어, 어.
아, 가보.
음, 딱 이렇게 해놓고.
예, 정말 한, 이렇게 희망이 없다고 자기, 세상에는 자기를 그 알아주는 사람, 위로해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고 이런 사람이 수녀님이 편지 한 통에, 아, 진짜 그게 시-
지금, 지금은 덜한데 한때는 이렇게 가방 들고 가출하는 소녀들이 많았어요.
그렇죠. 예.
어, 그래가지고 한때 그 최은숙이라고 이렇게 가출한 소녀가 이렇게 와서 하룻밤을 내가 재워줬는데 몰래 번호를 알아내가지고 그 오빠인가가 와서 이렇게 그 다음날 데려왔었거든. 그리고 이제 걔가 여기다 이렇게 길게 자기 사연을 적어놓고 좀 많은 몇십 년 세월이 지났잖아. 근데 걔가 이제 결혼을 해서 <laughs> 캐나다 가서 딸을 데리고 그때 그 기억을 더듬어서 여기로 왔다니까.
예.
근데 왔는데 내가 또 그때 자기가 소녀 여기 하룻밤 자고 가면서 쓴 그 글, 글 있잖아.
어, 어, 예.
그걸 찾아서 본인을 또 보여줬다니까. 나 대단하지, 그죠?
아하.
어, 어, 어.
<laughs> 예.
그, 그 엄마한테 자기가 막 방황하는데 그때 이제 수연이 만나서 그랬다면서 그 오, 오빠랑 그 딸 데리고 여기 왔, 왔더라니까.
예. 예.
그런 그 인연의 그, 어, 그런 것들이 참.
정말 수녀님은 사람을 살리는 삶, 진짜 사람을, 아, 진짜, 야,
<laughs> 아유, 그래서 참, 나 스스로 내가 그때 감동받았다니까. 그래가지고, 어, 막 그것도, 그것도 어떻게, 어떻게 생각이 또 나고, 어.
음, 예.
마지막으로 시 하나 읽을게.
예, 예, 예.
음. 어제 그제가 입춘이었잖아요.
예, 예.
입춘이 되니까 또 제가 쓴 글이지만 이, 이 시가 또 와닿더라고요. 음. 봄이 일어서니 내 마음도 기쁘게 일어서야지. 음. 나도 어서 희망이 되어야지. 음. 누군가에게 다가가 봄이 되려면 음. 내가 먼저 봄이 되어야지. 음. 그렇구나, 그렇구나. 마음에 흐르는 시냇물소리. 그러니까는 이렇게 암으로 투병하고 나니까 나 원래 가을을 많이 좋아했는데 봄이라는 계절이 또 참 더 이렇게 생명성을 주고 희망의 계절 다가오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어, 이렇게 봄이 되니까 막 어떤 봄 기운이 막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아, 봄과 같은 사람이 정말 돼야 되겠구나. 그리고 내가 먼저 봄이 되려면 내가 먼저 음, 다른 사람에게 봄이 되는 연습을 해, 해겠구나. 인생의 봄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희망을 주고 또 사랑을 나누는 그런 것이 봄과 같은 사람이 <laughs> 아닐까.
예.
아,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꽃 한 송이 피는 거 뭐 이런 것도 다 이렇게 새롭고, 어, 이렇게 계절의 봄은 어김없이 오지만 마음의 봄은 만들어야 온다.
아하.
이런 말을 기억을 하면서 우리 모두가 이 봄에, 어, 이, 이 어떤 일 년, 일 년 내내 그 봄을 사는 사람, 봄과 같은 사람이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하고, <laughs> 어, 또 이렇게 덕담이라면 덕담이고, 어, 그렇게 하고 싶어요.
어, 예.
그래서, 음, 우리 서로 사랑하면 언제라도 봄. 그렇게 제가 책 제목이, 어, 어, 서로 사랑하면 언제라도 봄이라는 책 제목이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따서 또 카페 이름을 언제라도 봄 이렇게 한 사람이 있어.
아하.
그래서 또, 또 그분하고도 또 이제 뭐 엽서를 주고받고, <laughs> 어, 그랬어요.
예.
그 제목이 너무 좋다고, 언제라도 봄, 겨울에도 봄, 가을에도 봄, 여름에도 봄, 우리 서로 사랑하면 언제라도 봄, 어, 그런 예, 그, 그, 어, 어.
그러니까 수녀님은 기질적으로도 이미지가 봄 같고 이렇게 굉장히 생동감이 넘치고 막 명랑하고 기질적으로도 그러는데 이제 삶도 뭐 사람들 얼어붙은 꽁꽁 얼어붙은 마음을 녹여주는 이렇게 역할을 하니까 봄.
내, 내 주민등록 이름이 밝을명 맑을숙이잖아. 밝, 밝고 맑고.
어, 어, 네, 네.
본래 해인은 필명이고 주민등록 이름 명숙이잖아요. 그러니까 명랑소녀. 밝고 맑고.
<laughs> 그러지.
<laughs> 그렇게 살라고. 어. 그리고 어렸을 때 아기 때 손님이 오면은 내가 막 이렇게 좋다 좋다 그랬대.
네, 네.
너는 맨날 뭐가 그렇게 좋으니 그랬대. 신부님이 <laughs> 맨날 좋다 좋다 그래서 뭐가 그렇게 좋니 너는 그랬대. 그 생각도 나더라고 아기 때. 예. 음.
어, 이렇게 기질이 기질, 기질.
그래서 정말 명랑소녀로 살아야 되겠다.
아, 네.
<laughs> 어, 근데 내가 왜 저렇게 명랑한데 집착을 하냐면은 초, 그러니까 전쟁 끝나고 이렇게 어린 시절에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사 학년 때 이렇게 왜 학교에 가면 생활기록부 이렇게 성적표 주잖아.
기질적.
음. 그런데 내가 그때 인생에 대해서 굉장히 좀 고민들 하고 어린 마음에 그랬는지 그래서 표정이 좀 어둡고 그랬나 봐요. 그래서 선생님이 공부도 잘하고 다 좋은데 너무 약간 우울한 성향이 있다 이렇게 써줬어. 그래서 내가 너무 충격을 받아서 어린애가 우울하면 안 되는 인생을 아, 내가 정말 이렇게 명랑, 명랑한 것도 덕이라는 걸 그때 깨달았다니까.
오,
아, 명.
어허. 야, 세상에 수녀님도 그럴 때가 있, 있었어요.
어, 어. 계속 아니, 책에 파묻혀서 음. 이렇게 그 남한테 곁을 안 주고 책 속에만 들어가서 이렇게 웃지 않고 새침, 새침 소녀였죠. 어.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걸 한 거, 우, 우울하다고. 어, 공부, 공부는 좀 성적은 좋은데 너무 이 아이는 좀 우울한 그런 코멘트가 있었어.
음, 음,
그래서 그거를 내가 굉장히 충격으로 받아들이면서 어, 내가 어른이 돼서도 그렇고 우울하게 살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도 들었다니까. 어, 어. 그게 이제 암 걸리고 하면서 더 우울할 요소가 더 많은 거잖아. 그러니까 아, 그래서 명, 명, 명랑함을 덕으로 삼고 그리고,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그 밝은 기운을 주는 사람으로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